자, 역함수 구하기. 일단 역함수가 있으려면은 1대1 대응 또는 완전 증가, 감소 중에 하나, 이런 거를 이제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일단 주어져 있는 요 함수를 이제 y에다가 x 집어넣고 그 다음에 x에다가 y를 집어넣고, 맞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위치를 바꾸는 거야. Y 자리에다 x 넣고, 이게 뭐야? 이렇게 얘를 갖다가 역함수로 구하려면 y에다 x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있는 그대로 y 넣고, 알겠지? 역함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위치를 바꾸는 거야. 입출력을 바꾼다고. 만약에 인버스에다가 바깥에 있는 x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온다? Y가 나온다. 요게 이제 뭐가 돼요? 역함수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x, y의 위치를 바꾼다. 위치 교환. 그 다음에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역함수가 나온다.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봅시다. 이거 역함수를 고치고 싶어. 이렇게 된대. 왜 그래? 얘를 일단 x를 일단 y에 대한 식으로 고쳐. 아무것도 안 바꿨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얘네들을 바꾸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처음에 바꾼 다음에 y에 대해서 고치든 아니면은 처음에는 그냥 x를 y에 대해서 식을 나타낸 후에 나중에 바꾸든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알겠니? 여기는 이렇게 구했지만 일단 처음부터 좀 바꿔볼게요. X, 그 다음에 여기는 y 플러스 b. Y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면 이게 역함수. 알겠니? 그럼 x 마이너스 b가 되고 a로 나누면 a분의 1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분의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그리고 참고해서 문제 보겠습니다. 자, 1452번. 여기서 f에 대해서 f의 역함수를 찾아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보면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이렇게 생각하자. 요거 입력이고 출력이야. 그러면 역함수라는 것은 입출력을 바꾸는 거니까 이 안에다가 2x-4 통째로 집어넣고 그럼 얘가 3x 플러스 1이 나오면 돼. 네? 얘가 역함수니까 이거를 어떻게 써? 이거 g라고 이렇게 쓸 수 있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거 한 문자로 바꿔야 되니까 이때 쓰는 게 치환이에요. t로 바꾸자. gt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x가 있으니까 얘를 x로 바꿔. 그럼 t 플러스 4에다가 나눠지죠? 그럼 x 자리에다가 요걸 그대로 바꾸죠? 그럼 어떻게 돼? 3에다가 2 플러스 4 <clears throat> 나누기 6 플러스 1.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t에 대한 g 함수를 t에 대해서 표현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요령이 되겠니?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정리를 해주면 이거 나누면은 가 되죠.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1t 이런 형태에다가 2분의 4, 2에다가 1 더하면 그럼 어떻게 돼? 여기 t였는데 얘를 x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바뀌어. 맞지? 그래서 4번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53번. 자, 다음 함수 이거의 역함수를 g로 표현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얘를 y는 이렇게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치? 3x 플러스 5입니다. 맞지? 자, 그러면 역함수니까 역함수는 어떻게 쓰냐면 첫 번째 xy를 바꾼다. xy 교환, 위치 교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x 놓고 여기다가 이제 3y 플러스 이렇게 하는 거야. 그치? 두 번째는 이제 역함수를 양변, 그러니까 역함수를 취하는 거야. 입출력을 바꿔. 이게 나와 있던 거니까 이걸 집으면 안에 있는 전부가 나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 개념이 만약에 조금 헷갈리다. 그거를 좀 익숙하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y에 대해서 정하는 역함수가 있는데, 자, 일단 f의 인버스라는 것은 다시 이걸 뭐로 쓸 수 있어? 이거의 인버스를 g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gx라고 쓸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gx 마이너스 5를 3으로 나눈 것, 이렇게 볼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이 함수가 있었는데 xy를 교환했단 말이야. 그러면 그 교환된 의 y가 주어져 있던 녀석의 역함수, 이렇게 보면 돼요. 아니 이거 그래서 이거를 써보면 어때? 3분의 gx 먼저 찾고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죠? 어디야? 3분의 gx, 3분의 마이너스 이거잖아? 1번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1대1 대응이니까 역함수가 있겠죠. 얘를 구하고 싶다. K를 놔. 그럼 어떻게 하냐면 f에다가 k 집어넣으면 뭐 나와야 돼? 3 나와야 돼. 그럼 자, 얘를 이용해서 좀 구할 건데, 잘 봐. 자, 일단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뭐가 나와야 돼? 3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2x는 6이 돼서 x는 마이너스 3이다. 그럼 x가 마이너스 3이라면은 요게 뭐예요? 3으로 바뀌어. 요 안에 게 이제 뭐로 바뀌겠지? 뭐로 바뀌어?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2로 바뀌어. 맞지? 그러면 그 자리끼리 비교하면은 f에다 k 집어넣으면 3 나와야 되잖아. F에다가 요거 집어넣으면 3 나온다는 자리지. 그런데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어때? 3이 나오게 하는 그 녀석들은 서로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1대1 대응이니까 3을 결정하는 함수, 그 x의 값은 하나밖에 없었다. 맞지? K는 된다? 3분의 마이너스 2였다. 이렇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일단 여기서부터 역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그래서 xy를 바꾸자. X 바꾸고 2분의 1 y 바꿨어. 바꾼 다음에 여기서 y로 정리하면 그게 역함수예요. 알았지? 그럼 어떻게 되지? 정리를 하면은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2를 곱합시다. 그럼 뭐가 나와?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이게 역함수. 알겠니? 그럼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돼. 오케이? 그러면 g의 3x 마이너스 4라는 것이 방금 전에 구한 마이너스 2x 플러스 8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gx를 찾아야 되니까 얘를 갖다가 뭐로 치환할까? T로 치환합시다. 그러면 얘를 x에 대해서 고쳐 t 플러스 4 나누기 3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니, gt라는 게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하고 3분의 t 플러스 4에 플러스 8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에 t에 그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8이다. 플러스 얘는 어떻게 돼? 3분의 8이니까 3분의 20. 이렇게 돼서 24에서 8을 빼주면 이건 16이 되고 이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됐죠? GT는 어쨌든 이렇게 나온다. 그죠? 그럼 이제 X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고 그래프 그려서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t 대신에 이걸 이제 x로 이제 넣을 수 있어요. 마지막에. 그죠? 마지막에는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0일 때 3분의 16이 돼요. 그 다음에 이게 0일 때 이거는 뭐가 나와요? 얘가 0이 나오면, y가 0이 나오면 여기 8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죠? 이걸 연결하면 삼각형 넓이 찾으라는 거죠. 네? 그럼 구하면은 2분의 1에다가 8 곱하기 3분의 16이 나오니까 이게 이제 8이 돼서 3분의 64가 있습니다. 58번 다음에 대해서 이제 방정식의 서로 다른 모든 실근 합을 구하라. 그럼 일단 그림을 좀 그려봐야 돼요. 보면은 자, 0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그림 되고 y는 마이너스 0의 오른쪽에서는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기울기가 좀 완만해지네. 는 2분의 마이너스 1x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런 그림인데 이게 f인데 역함수라는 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거죠.
그럼 역함수라는 거는 우리가 각각을 좀 구해볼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럼 구해보자. 이거의 역함수는 어떻게 되죠? xy를 바꿔. 그럼 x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y가 되잖아. 그럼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역함수가 마이너스 x. 똑같죠? 똑같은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xy를 바꿨다라는 뜻이, xy 교환이라는 뜻이 뭐냐면 정역과 치역이 바뀐다는 거야. 알겠니? 그럼 정역을 한번 보자. 정역은 얘였지. 그럼 정역이 이제 역함수에서 어디로 바뀌어? 이쪽으로 바뀌어. 알겠니? 그럼 치역은 어디로 바뀌어? 치역은 얘였잖아. 그러면 치역이 어디로 되는 거야? 이렇게 바뀌어. 알겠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방금 전에 우리가 구한 거 보고 역함수는 이쪽에서 그려진다. 됐나요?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려진다는 겁니다. 역함수로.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은 어떻게 돼? 이 녀석의 역함수 값이 반대쪽, 이쪽 바깥쪽에 그려진다는 거죠. 왜냐면 이 영역에 그려졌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녀석이 이 영역에 그려진다. 알겠니? 그 말의 의미가 뭐냐면 xy를 바꿨다라는 얘기는 결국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켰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니, 도형의 이동에서 xy를 바꿨다라는 뜻은 y는 x라는 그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네, 지금 보면은 이 녀석이랑 얘는 y는 x라는 이 그래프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대칭인 관계죠. 역함수가 맞아. 맞지? 그럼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동을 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아무튼 이제 이쪽으로 또 가까우니까 얘가 이제 대칭 이동이 되면 식을 한번 구해보면 이 녀석을 이제 어떻게 xy를 바꿔야죠? 2분의 마이너스 놓고 y, 얘는 x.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y는 마이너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역함수. 됐어요? 이게 역함수란 말이야. 역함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대칭이 되냐면 얘랑 얘가 y는 x에서 대칭이 그러니까 서로 역함수 관계라고 보면 됩니다. 이해됐니?
요걸 기준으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어쩌다 보니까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함수라는 거는 정의역이 중요하잖아. 그죠? 그럼 이제 이때는 뭐가 되는 거야? 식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치? 그리고 이 식으로 이용하면 되는데, 역함수도 같은 범위 내에서 정의가 되니까, 이때 이제 역함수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 식을 찾아보니까 여기서 나왔다. 얘는 마이너스 2x로 생각하면 되고, 두 번째, 여기 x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자, 여기서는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 인버스는 어떻게 정의가 되잖아요. 네? 마이너스 x로 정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네들을 곱해볼 수 있잖아요. 각각의 정의역에 따라서 식을 구해놨으니까 얘네 둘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는 2x 제곱이 되고, 여기서는 곱하면은 이제 플러스에다가 2분의 1 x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얘네들이 각각의 이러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정의가 되니까 이거의 값을 각각 18, 8 이렇게 놓고 하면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x제곱이 9고, 근데 이제 요거는 음수를 곱하니까 어떻게 돼요? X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고, 맞죠? 두 번째는 x제곱이 36인데 그때는 이제 0 이상이니까 아, x가 6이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실근의 합이니까 실근은 이렇게 구해놨잖아. 그 합은 어떻게 될까? 3으로 정의가 됐습니다.